실용적이면서 편리한 물건으로 삶의 가치를 올려줄 아이템을 뽑아서 리뷰합니다. 제 삶의 가치는 여러분의 구독이 키친마카냐 라벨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 논란을 오늘 제가 종결하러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둘 다인데요. 저는 미세 플라스틱을 아주 경계하기 때문에 반찬통을 스테인레스와 유리만 사용하는데요. 스테인레스 반찬통은 안쪽이 보이지 않아서 뭘 담았는지 자꾸 잊어버려요. 얘는 뭐지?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아, 뚜껑 열기 두려운데. 이런 적 있으시죠? 없어요? 나만 쓰레기야? 스텐 반찬통에 밑반찬이나 채소 짜투리 넣을 때도 내 머리 믿지 말고 키친마카로 여기 적어요. 저는 김치통도 대부분 스테인레스로 쓰는데요. 깍두기 먹어야지 하면 동치미고, 총각김치인가 하면 처녀, 아니 배추김치고, 이럴 때도 키친마카를 써야 합니다. 다 먹고 설거지를 할 때 지워지니까 안에 내용물이 자주 바뀌는 스테인레스 밀폐 용기에 이게 딱이에요. 혹시 덜 지워졌거나 설거지를 하지 않고 지워야 할 땐 알코올을 뿌려서 지워주면 아주 깨끗하게 지워져요. 자, 얘네들은 한번 정하면 쉽게 바꿀 수 없는 운명을 타고난 양념병들이에요.
간장, 매실액, 국간장, 설탕, 코코넛 슈거, 흑임자, 참깨.
이런 것들은 유리가 많고 내용물 때문에 마카로 써도 잘 보이지 않으니까 이건 labeling 하시는 겁니다. 감열식 프린트라 설거지해도 라벨이 지워지거나 떨어지지 않고 떼어낼 땐 스티커 자국이 남지 않아서 좋아요. 라벨기는 키보드 달려있어 직접 타자치는 타입과 앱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타입이 있는데 저는 핸드폰과 항상 물아일체 상태이기 때문에 님봇 선택했어요. 차를 담는 틴 케이스는 튼튼하고 예뻐서 다 먹고 그냥 버리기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재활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길이가 맞으면 비타민C는 여기가 딱이고 여긴 콜라겐이 딱이고 여긴 츄르가 딱이죠. 이렇게 재사용할 때도 labeling 해놓으면 다른 식구들도 쉽게 찾을 수 있죠. 온갖 영양제 찾아 먹을 때마다 병 들어서 확인하며 먹는 거, 이것도 은근 귀찮아요. 아휴, 글씨는 또 왜 이렇게 작은지. 뚜껑에 labeling 해놓으면 한 번에 찾아 먹기 쉬워요. 지들끼리 만나고 헤어지기를 몇 번을 한 건지 인연이 제대로 꼬여버린 전선 코드 정리할 때도 labeling 해주면 어때요? 편리하겠죠? 기억력은 더 중요한 일에 쓰시고 주방에선 키친마카와 라벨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커피와 차를 아주 좋아하는데요. 그거 아세요? 티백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엄청 나온다는 거. 차를 우려 먹으면서 미세 플라스틱도 같이 우려 먹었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사놓은 티백이 많아서 그냥 티백 제거하고 차망을 사용해요. 티백 안에 있는 건 잘게 부숴놓은 찻잎이라 이런 미세망이 좋긴 해요. 이건 아이허브에서 구매한 건데 자잘하기로 최고봉이 루이보스도 완벽하게 걸러줍니다. 실용적이긴 한데 그래도 잎차를 마실 땐 다른 인퓨저를 쓰는데요. 이런 티팟도 여러 가지 있지만 저는 주로 혼자 마시기 때문에 역시 차찬에 바로 쓰는 인퓨저가 손이 많이 가요. 차는 맛과 향뿐만 아니라 눈으로도 즐겨야 기분이 좋아지니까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고 있으면 마음이 몽글몽글해져요. 차망이 구멍이 좀 커서 원래 잎차로 우리는 좀 큰 찻잎에 쓰면 좋아요. 스테인레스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유해물질 안 나오고 차 우리는 동안에 마음이 한없이 너그러워진답니다. 요건 자스민 펄인데 이거 마시면 갑자기 입맛 돌고 짜장면 자동으로 생각나는 거 저만 그런가요? 차 좋아하시고 귀여운 거에 무장해제 되신다면 추천! 이게 그렇게 좋다면서요? 소문이 자자해서 결국 구매 버튼 눌러버린 수세미, 바로 스빈또 수세미입니다. 세제와 스틸 울 수세미가 올인원으로 한 번 쓰고 버리는 수세미라는데 제가 일회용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탄냄비와 묵은 때에 효과가 탁월하다는 후기에 낚여버렸어요. 그래, 대청소 때 한 번씩 써보자 하면서 오늘은 미루고 미루던 5분 청소 날입니다. 아니, 이렇게 부드러운데 거품도 퐁퐁 잘 나고, 그런데 왜 때문이죠? 어째서 이렇게 찌든 때가 잘 지워지는 거예요? 항상 흐린 눈하고 5분 요리했는데 속이 다 개운하네요. 후드망도 요즘 양고기 굽고 그랬더니 기름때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우액! 따뜻한 물에 좀 불려서 닦아보았는데요. 스틸 울이라서 실처럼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물로 잘 헹궈지고 기름때도 잘 지워집니다. 화장실 거울도 닦고 세면대 수전도 닦아봤는데 어때요? 반짝반짝하죠? 저희 집 수전에는 플라스틱에 크롬 도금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살짝 벗겨지더라고요. 스틸 울 생각보다 강력하니까 이런 점은 주의하세요. 다 쓰고 마지막엔 싱크볼 닦고 버리면 완벽해! 2종 주방세제에 스틸 울 소재, 중금속이나 독한 화학물질은 불검출이고 황색 포도상구균, 폐렴균, 대장균 전부 99.9% 제거하는 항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캠핑족들에게 석쇠 닦는 수세미로 유명하던데 저도 캠핑 갈 때 가져가 봐야겠어요. 사실 전 철수세미는 쓰지 않는데요. 이유는 한 번 쓰면 수세미 사이에 음식물 찌꺼기가 껴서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한 번 쓰면 더러워서 두 번은 못 쓰겠더라고요. 하지만 천연 수세미를 쓰는 저에게 그래도 가끔 강력한 수세미가 필요하기에 이런 스텐링으로 만든 수세미를 사용합니다. 저는 수세미 사이에 찌꺼기 끼는 게 너무 싫어서 그물이 가장 성성한 걸로 골라봤어요. 텀블러 세척에도 무척 좋고 스텐 냄비에 눌러붙은 음식물 설거지에도 좋아요. 당연히 삶아서 소독도 할 수 있고 사실 식세기 돌릴 때 그냥 넣어주면 소독되는 거죠 뭐. 그리고 이렇게 걸어두면 금세 말라요. 철수세미 이제 안녕. 식기세척기 사용하신다면 세제 고민해 본 적 있지 않으세요? 아니, AI가 대부분의 직업을 대체하는 날이 코앞이라는데 왜 식세기 세제가 다 이렇게 별로인 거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저는 식기세척기 세제 유목민이었는데요. 소다산부터 넬리, 천연세제 열매, 소프너까지 이거저거 많이 써봤는데 세정력이 별로거나 물자국이 남거나 물비린내가 나는 등 마음에 쏙 드는 세제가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세탁세제 카포도 무척 만족하며 사용한 게 생각나서 같은 회사에서 나온 카탭 식세기 세제를 써봤는데요. 반짝반짝 세척도 잘 되고 물자국도 없고 물비린내도 안 나고 너무 좋은 거예요. 한동안 구매 대행으로 사서 썼었는데 최근에 쿠팡에서 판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소개해드려요. 혹시 식세기 세제 마음에 드는 게 없으셨다면 카탭 한번 써보시길 추천할게요. 전동과 수동 그 사이 어디쯤에 있는 반자동 거품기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계란 요리가 얼마나 많은지 알고 계신가요? 84가지의 계란 요리 레시피만 있는 요리책도 있더라고요. 계란 풀기만 다르게 해도 다른 요리가 되는 신기한 재료가 계란인 것 같아요. 반자동 거품기로 이렇게 꾹꾹 누르면 휘휘 돌아가요. 이걸로 계란을 풀면 알끈이 싹 제거가 되어서 계란이 한결 부드러워져요. 그냥 계란찜 할 때도 누르고 수플레 팬케이크 해보려고 흰자 머랭을 좀 쳐봤는데요. 자, 도전! 될까? 우와, 되네요. 계란 한두 개 머랭 치는 건 어렵지 않겠어요. 가격도 저렴해서 한 개 구비해두면 쏠쏠하게 쓸 것 같아요. 우리 집은 식구가 둘이지만 계란은 한 판씩 구매를 하는데요. 반숙 계란도 자주 먹고 계란 반찬도 좋아하거든요. 한 판을 그냥 넣으면 냉장고 자리 차지 너무해서 자동 오픈 계란 트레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구매한 날짜에 눈금 맞춰두고 이렇게 넣어두면 한 층에서 계란 다 먹었을 때 윗단이 자동 플립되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칸이 열려요. 저는 냉장고 문 쪽에 놓고 사용하는데요. 좀 약해 보여서 큰 기대 안 하고 저렴하니까 쓰다 망가지면 버리지 뭐 이런 마음으로 구매했는데 사용할수록 편리하고 나름 견고해서 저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계란 포장채로 냉장고 안에서 이리저리 자리 잡지 못하신 분들 이거 추천! 작은 무선 센서 등 이거 생각보다 활용도가 꽤 좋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한데 수명도 꽤 길어요. 제가 이거 사용한 지 1년도 넘은 것 같아요. 가끔 충전해줘야 하는 게 조금 귀찮은데 조명을 전선 공사 없이 여기저기 필요한 곳에 척 갖다 붙이면 되는 게 너무너무 편리해요. 조명 뒤에 자석이 있고 같이 오는 얇은 금속판을 필요한 곳에 붙여서 설치하면 끝입니다. 자다 깨서 화장실 가다가 어딘가에 발가락 부딪힌 적 다 있지 않나요? 침대 아래에 요거 하나 붙여두면 눈부심 없이 안전하게 화장실 다녀올 수 있어요. 주방 수납장 안에도 하나 붙여두면 환해진 것만으로도 깊이 잘 보여서 물건 찾기도 쉽고 안쪽까지 더 넓게 쓰게 되더라고요. 저희 집은 복층인데 계단 쪽이 어두워서 여기에도 붙여줬어요. 긴 거를 계단 천정에 붙였더니 원래 있던 메인 조명 안 켜게 되더라고요. 집안 구석구석에 메인 조명이 안 닿는 곳에 보조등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템으로 추천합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아무래도 환기를 덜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난방을 하기 때문에 집에 냄새가 신경 쓰이더라고요. 원래 코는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집안에 살고 있는 사람은 모르는 그 집의 냄새가 있잖아요. 그래서 쌀쌀해지면 저는 양키캔들 켜는데요. 목조 주택이기도 하고 고양이를 키우기 때문에 화재의 위험이 있어서 향초에 불을 붙이진 않아요. 이럴 땐 캔들 워머를 사용하면 화재 위험 없고 산소가 타버리지도 않으니까 실내 공기질에도 좋겠죠? 저는 양키캔들 클린 코튼 향만 좋아해서 그냥 계속 이 향만 쓰는데요. 여러분 취향으로 집에 향을 입혀보세요.
캔들 워머 24시간 켜둘 순 없고 3시간마다 30분씩 이렇게 켰다 껐다 하면 좋겠죠. 그럴 때 요 콘센트 타이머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에어퓨라 공기청정기 쓸 때 그게 너무 아날로그 방식이라 타이머가 안 돼서 그때부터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은근히 이게 쓰임이 많더라고요. 제가 목조주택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화재의 경각심을 항상 가지고 있는데요. 전기 제품이 많기도 해서 멀티탭에 가득가득 연결된 가전들 볼 때마다 불안해요. 뉴스 보면 화재의 원인이 대부분 누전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불안함을 가지고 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패치형 콘센트 소화용구로 한 걱정 덜었습니다. 콘센트마다 하나씩 붙여만 주면 혹시나 모를 합선이나 누전으로 스파크가 생길 때 이 조그만 애가 불을 꺼준다고 하네요. 제가 또 의심이 많아서 불을 한번 내봤는데요. 보셨죠? 너 히어로 맞구나. 이건 소화기와 함께 전가정의 보급이 시급합니다. 작은 비용과 노력으로 집안을 깔끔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이랬는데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어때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쉽게 하는 인테리어가 바로 티슈 케이스예요. 티슈는 집안 곳곳에 눈에 잘 띄는 곳에 있어야 하잖아요. 그만큼 자주 쓰니까 어디 숨겨둘 수도 없는데 뭔가 모르게 어수선하죠. 단순한 디자인의 케이스만 잘 씌워줘도 한결 정리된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건 다이소 티슈 케이스인데 가성비 좋고 디자인도 질리지 않고 어디에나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냅킨 사이즈의 티슈를 가장 많이 쓰는데요. 이런 투명 아크릴 케이스를 쓰면 예쁘기도 예쁘고 티슈가 얼마나 남았는지도 보이면서 마지막 한 장까지 쓸 수 있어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제 기준에 특히 제일 못생긴 게 물티슈인 것 같아요. 심지어 얘는 각도 안 잡혀 있어. 그나마 가장 단순한 패키지로 골라서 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별로야. 그쵸? 그래서 소문 듣고 다이소 물티슈 케이스를 사왔는데 와, 화가 나요, 화가 나. 나 이거 왜 이제 산 거야. 자세히 보면 마감이 썩 좋진 않은데요. 그건 다이소니까. 그래도 물티슈 마르지 않고 원래 있던 뚜껑 떼어내고 이 케이스에 넣어주면 물티슈 뽑는 것도 더 편하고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티슈 케이스도 디자인이 참 다양한데 자칫 잘못 고르면 그냥 그 상품만 봤을 땐 예쁜데 집에 놓으면 뭔가 생뚱맞고 이상하니까 가장 심플한 디자인으로 하세요. 그럼 돼요. 자, 이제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한 저에게 닭발을 선물합니다. 저는 맵찔이지만 매운 닭발을 좋아하는데요. 튤립 닭발 제일 맛있어요. 매운 거 먹을 때 꿀팁 하나 드릴까요? 쿨피스 no no. 누룽지 먹어봐야 배만 불러요. 아이스크림 물고 있는 동안만 임시방편. 혀가 얼얼하고 귀에서 불나도록 매운 거 먹을 땐 식혜가 답입니다. 이거만한 게 없어요. 여러분의 슬기로운 소비 생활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